이렇게 명쾌 성경대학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47과로서 교회와 국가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국가의 사이에는 사상과 견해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국가와 교회와의 관계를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판단으로 교회 생활, 국가 생활에 부족함이 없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교회와 국가 간의 그 관계를 확실하게 우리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먼저는 교회와 국가의 차등성을 세 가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등성. 그 차등성이 어떤 것이 있느냐? 첫째는 국교주의를 볼 수가 있어요. 국교주의. 자, 국교주의는 뭐냐면 교회는 국가에 속하는 한 기관으로서 국가는 교회를 지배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국가 지상주의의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이 로마 시대에 여러 황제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기독교 신자가 된 콘스탄틴 황제 같은 이들이 국가 지상주의를 주장하면서 교회를 간섭하고 지배한 것이죠. 국교주의는 나라가 교회를 지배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교국주의입니다. 반대인 것이요. 반대인 것을 설명을 하게 되면 이거는 뭐 이야기 하나마나 교회가 국가를 이제 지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이는 천주교가 주장하는 사상으로서 국교주의와는 정반대의 교회가 국가를 지배하고 국가는 교회의 예속이 되어야 된다. 국가는 교회의 예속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로마 카톨릭이 교국주의를 주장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로 교황의 무오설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교황의 무오설.
흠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거예요. 교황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걸 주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주교회는 국가처럼 분리된 것이 아니라 세계 전체를 하나로 하는 영역을 가지기 때문에 천주교가 우월한 존재로서 교회를 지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요? 국가는 다 다르게, 이 나라가 200 몇 개가 있죠. 다르게 존재하지만 천주교는 하나다라는 거죠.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우월하기 때문에 천주교는 나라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상호 독립주의입니다. 이거는 이제 개신교가 주장하는 것인데, 왜 개신교가 이렇게 주장을 하느냐? 교회는 교회로서의 그런 존재 가치가 있고 나라는 나라로서의 그런 존재 가치가 있는데 왜 그렇게 존재 가치가 따로 있느냐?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적 존재로서, 조직체로서 다른 목적과 영역과 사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주장에 대해서 같은 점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점 세 가지는 뭐냐면, 하나는 교회나 국가가 다 같이 하나님께서 설립자이다. 예. 교회나 국가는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설립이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 만주에 되시는 그분이 국가도 설립을 하셨고 또 교회를 설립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통치 원리입니다. 통치 원리는 뭐로 통치하느냐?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기 때문에 교회와 국가의 통치 원리는 헌법 중에 헌법이고 표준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국 대통령이 이제 취임식 때 성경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서 취임식을 하는 것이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다른 점은 뭐냐? 다른 점은 뭐냐? 네 가지로 우리가 볼게 되면, 첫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 은총에 속하고 국가는 일반 은총이, 첫째로 은총에 관한 거예요. 은총에 관한 건데, 교회는 특별 은총에 속하고 국가는 일반 은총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다. 자, 두 번째는 교회는 영적인 문제, 즉 신앙 문제, 영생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죠. 교회는 영생의 문제에 다루는 거예요. 그런데 국가는 생계의 문제를 다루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른 거죠. 신앙 문제, 영생 문제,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 내세에 속한 문제를 이제 교회는 다루고 있지만 국가는 육에 속한 문제, 의식주, 정치를 다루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다른 것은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만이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이고, 국가는 일정한 지역 사이에 사는 주민은 누구나 그 국가의 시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존재가 다른 거예요. 위치가 다른 거죠. 자, 네 번째는 교회의 운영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진리를 바탕으로 조직하고 운영하지만 교회는 정의와 권력을 바탕으로 한다. 그러니까 이끌어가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국가는 정치와 법적으로 그렇게 이끌어감이 다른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다른 게 돼요. 그럼 두 번째로 국가와 교회 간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와 상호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교회와 국가는 상호 협력적인 관계를 이루어야 된다. 그럴 때 교회도 나라도 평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첫째로 교회가 국가에 대해서 할 일이 뭔가? 교회가 국가에 대해서. 첫째로 교회는 국가의 양심의 역할을 다 해야 된다. 양심의 역할.
자, 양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격려와 선한 방식의 충고는 교회가 해야 될 그런 임무입니다. 그러나 영역을 벗어나서 힘으로 정치를 간섭해서는 절대적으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교회는 국가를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교회는 국가에 대해서 나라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독교적인 국가가 되도록 힘쓰고 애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교회는 정의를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제정된 법질서와 권세자에게 순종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말씀을 거역하는 진리 위반의 법질서나 권세는 이건 선한 항거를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곳에는 교회는 이제 정의 실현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제정된 법질서와 권세자에게 반드시 교회는 이제 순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국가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로 국가는 교회를 부당하게 탄압하지 말아야 돼요. 요즘 뭐 부당하게 탄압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신앙의 자유를 보장해 줘야 됩니다. 왜? 교회가 잘 될 때 국가가 잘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두 번째는 국가는 교회의 두 번째로 국가는 교회의 법질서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신조, 교리, 행정 등에 절대적으로 간섭해서는 안 된다. 왜? 교회는 세속에 속한 그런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간섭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국가는 교회의 양심적인 소리에 경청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양심적인 소리. 교회 양심적인 소리를 신중해야 되는데 왜 국가가 듣지 않냐면 국가는 패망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어떤 상황에 주어진 곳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것들을 잘 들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번째, 국가는 교회 설립 운영 과정에서 국가적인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돼요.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국가는 지원해 주는 것이 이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왜? 이 길이 나라의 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은 국가와 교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만은 우리는 교회나 국가가 다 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적 기관임을 생각할 때 교회나 성도들은 국가를 사랑해야 당연한 것입니다. 또한 국가도 교회의 중요성을 알아야 되는 거죠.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과 애국심은 그 발원이 성경이고 하나님이심을 절대적으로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교회의 목적이 있고 국가의 목적이 있는데 상호 보완적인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교회도 든든히 서가고 나라도 든든히 서가야 된다고 하는 것만큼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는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국가는 국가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